대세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가요. 쉽게 바꿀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런 반면에 건설 경기는 살려야 됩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내수 경기 진작을 위해서는요, 건설 경기밖에 없어요. 자, 자동차 충분히 자동화되었고요. 자동차 충분히 자동화되었고, 자동차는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미 특정한 지역에 공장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장기적인 글로벌 침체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자동차 시장이 과연 내수 시장에 도움될까? 이 부분은 의문입니다. 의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조선은요? 아, 반면에 조선은요? 조선은 역대 호황이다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 아이알 자료 이런 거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조선 경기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주는 뭐 늘어난다고 하지만 지을 수 있는 배가 늘어나지 않고 있어요. 건조 척수가 증가하지 않는 추세라고요. 이게 조선업은 이제 캐파가 안 돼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떠났고요. 임금이 낮기 때문에 조선업으로 사람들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차라리 택배를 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평택에 올라갔던 사람들이 내려오지 않고요. 설령 내려온다 하더라도 그냥 배달 라이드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동차는요, 특정한 지역에 공장이 정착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차 잘 된다 하더라도 특정한 지역만 잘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조선업은요, 배의 척수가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대한민국의 내수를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반도체는요? 반도체는 마찬가지예요. 특정 지역이죠. 그러면 대한민국의 내수를 화끈하게 빠른 시일 내로 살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바로 건설이에요. 건설은 토목건설, 건축, 건축 있잖아요. 토목과 건축 있지 않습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지 군데 군데마다 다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그래서 건설은 경기를 살리기 위해 가장 쉬운 도구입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 경기 침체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경제 성장률이 일 점 사오 퍼센트예요. 만약에 올해, 올해도 똑같이 일 퍼센트대 경제 성장률이 나온다면은 시장에는 장기간 침체로 간다고 해요. 그 정도로 심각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느끼는 바는 뭐, 뭐냐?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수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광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거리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뭐 예를 들어서 금요일 밤, 토요일 밤에는 고기 구우러 다니고 내 친구들 약속 잡고 술 먹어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 엄청 많았었는데 지금은 정말 한산합니다. 백화점에 가도 한산해요. 오늘 제가 백화점에 갔는데 정말 한산합니다. 네.
한산해요. 왜 한산할까요? 물론 삼일절이라서 여행을 떠난 경우도 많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래도 백화점만큼 오는데 불구하고 백화점의 푸드코트에 사람이 없다는 것은요, 그건 뭐다? 백화점 전체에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제 돈을 덜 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진짜 경기 침체 국면으로 가는 게 백화점을 보면 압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결국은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렇게 거시경제가 좋지 않은데 과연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 안 좋지 않나요? 거시경제 좋지 않은데 당연히 부동산 경기 안 좋겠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한편으로 부동산은요, 정말 특이하게 수요와 공급 이 작용이 크다고요. 광역시에는요. 광역시는 수급이 개선된다. 입주 물량 감소하고요. 입주 물량 감소하면 전세가 오르고요. 왜? 사용가치량이 있기 때문에 누구든 집에서 거주한다고요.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다리 밑에서 거주하시는 분들, 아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본인의 차 안에서 거주하시는 분들 있습니까? 거의 없다고요. 네. 캠핑카, 캠핑카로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거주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거의 없다고요. 내 집, 전세든 월세든 자가든 내 집에서 거주한다고요. 그래서 거주에 대한 수요는 무조건 있기 때문에 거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다면요, 매매 시장이 좋지 않다, 거주 시장이, 거주 수요는 있다 라, 라면은 결국은 전월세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전월세 가격은 상승한다고요. 그리고 입주 물량이 없다, 신축이 귀해진다. 그러면 구축들도 올라가는 구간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벼운 지역, 특히 오 대 광역시 가볍다고요. 그런 가벼운 지역을 우리가 역대급 공포의 기회 때 진입을 하자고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에서요, 가만히 멍청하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정부에서는요, 이렇게 건설경기 살리자, 엘에이치 역대 최대 규모 공사 용역 발주 이런 것처럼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이 아니고요, 보이는 손으로 작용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무한정 하락, 무한정 폭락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엘에이치로, 엘에이치가 올해 십칠조 천억 공사 용역을 신규 발주한다고 이렇게 밝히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나라가 흔하지 않습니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건설 경기를, 건설업 부흥을 통해서 경기, 경제 성장을 하겠다 할 수 있는 나라 별로 없다고요. 왜? 우리 건설에 있어서 토목이든 건축에 있어서는 엄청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나라는 돈을 투입하는 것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 높습니다. 효율이 높아요, 효율이. 그리고 시스템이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를 믿으시고요. 이십삼, 이십사 반드시, 어, 부동산을 투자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구요. 네, 대구를 매수하시면 진짜 오 대 광역시 중에서 와, 이렇게 저렴할 수가 있나, 어떻게 아직까지 이십오 평이 삼억이 안 되지? 신축이? 이렇게 깜짝 놀라는 신축 아파트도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광역시 어디가 신축이 삼억 이하가 있습니까? 그것도 대단지가요. 도심과 가까운 곳에. 신도시가 아니에요. 기존 도심에 재개발하는 곳에 어디가 삼억 이하겠어요. 물론 제가 매매가 보고 매매가만 보고 접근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요. 매매가와 상대적인 매매가, 절대적인 매매가, 매매 전세가 그 비율도 매매 전세 갭도 보면은 제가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최소한 내가 못 먹더라도 이 년 후면 매매가가 오르지는 못하더라도 전세가는 올라가요. 왜? 신축 입주 전세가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전세가 회복으로 정도, 회복 정도로도 나는 투자금을 충분히 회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대구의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개발, 재건축 입주가 또는 공시가 일억 이하밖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아, 투자할 게 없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다주택자도 접근이 가능한 투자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대구에 제일 많습니다. 부산은요 별로 없어요. 울산도요 별로 없습니다. 공시가 일억 이하, 일억 이하는요 많이 떨어진 구축에서 그런 상품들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대구의 노후도시특별법 적용을 통해서 용적률 사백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최대한도 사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제 혜택 보는 아파트 단지가 엄청나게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향후 대구시장 회복하고 상승하는 생각해보세요. 지금 저렴한 금액에 노후도시, 아, 노후도시 특별법에 적용될 만한 그런 아파트들 재개발, 재건축, 사업성 분석해서 진입하잖아요. 효자 상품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요. 최소한의 투자금 투입, 그리고 최대한의 수익금 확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